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나요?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거나 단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이 음식들만 잘 챙겨 먹어도 기억력을 유지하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지금부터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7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. Healthy 포인트. 첫 번째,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뇌를 위한 슈퍼푸드입니다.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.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인지 기능이 향상되고 기억력 감퇴 속도가 느려졌다고 합니다. 요거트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두 번째, 호두. 자세히 보면 뇌 모양이랑 닮았어요. 실제로도 뇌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. 오메가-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하루 한 줌 정도만 섭취해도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돼요. 세 번째, 연어. 연어와 고등어 그리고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-3 지방산이 가득 들어있어요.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일주일에 2, 3회 정도만 먹어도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에요. 네 번째, 녹색 채소. 시금치와 케일, 그리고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는 비타민K, 루테인, 엽산이 풍부해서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비타민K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엽산은 신경세포 손상을 막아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. 다섯 번째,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서 뇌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강황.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은 뇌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치매의 주요 원인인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. 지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지니 카레나 강황 라떼로 즐겨보세요. 일곱 번째, 다크 초콜릿. 초콜릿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카카오 함량 70% 이상인 다크 초콜릿을 선택해야 해요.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제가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이니까 하루 20에서 30g 정도만 먹는 게 좋아요. 이 7가지 음식 꼭 기억하세요. 꾸준히 먹으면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식단에 추가해보기로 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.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.